등차 수열이라고 했고 얘는 에이 일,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더하기 에이 삼 더하기 에이 사 더하기 에이 오야. 그럼 이거 더하면 이 에이 삼, 이거 더하면 이 에이 삼. 그래서 오 에이 삼이 삼십이니까 에이 삼이 육인데 얘네 둘이 더하면 이 에이 삼이지? 그러니까 육에 이 곱한 얘가 정답. 등차 수열이고 에이 일, 이, 삼이니까 가운데 거 두 배 한 것은 양쪽 거의 합과 같다. 그러면 K가 얼마 나와? 삼 나오네. 자, 그러면 에이 일, 이, 삼이면 삼이면 이, 그 다음에 사, 육. 아, 첫째 항이 이고 공차가 이가 되는구나. 맞니? 자, 그래서 음, 일 항에서 십 항까지 합을 구해봐 라고 했네. 그러면 일반항은 그냥 이 엔이 되고 얘는 이 엔이니까 일에서 십까지 합 오십오에 이 곱하면 백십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첫째 항 일이고 공비가 이다. 이걸 구하라는 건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삼 더하기 두 칸 벌리기지. 그럼 에이엔의 공비가 이니까 두 칸 벌린 공비는 사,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은 일이고 공비의 항의 개수 빼기 일 이러면 얘는 삼분의 사의 오승은 이의 십 승, 천이십사에 일 빼면 천이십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삼백사십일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이십이 번을 보시면 첫째 항과 공비가 모두 자연수란 얘기는 둘째 항, 셋째 항 모두 자연수가 나올 거고, 그럼 에이 이는 오가 될 수 있거나 에이 이는 육이 될 수 있지. 그럼 에이 사라는 건 뭐냐면 에이 이에다가 뭘 곱한 거? 알제곱 곱한 거. 그럼 걔가 십이에서 구십육이다 이렇게. 자, 그러면 알제곱이 오분의 십이에서 오분의 구십육이 돼야 돼. 그러면 자연수 공비 R이 뭐가 되는 거야? 삼, 삼은 구, 십육 이렇게 되겠네. 그럼 R이 삼이면 잘 봐, 얘가 에이 알이지? R이 삼이면 A는 자연수 아니고 R이 사여도 자연수 아니니까 요 케이스가 아닌 거야. 그럼 이 케이스라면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 에이 사는 에이 이에 알제곱 곱한 거고 얘가 십이에서 구십육이니까 알제곱이 이에서 아, 육, 십육. 그럼 R은 얼마 나오니? 삼하고 사 이렇게 나오니? 맞아. 그럼 역시 여기가 에이제곱이 육이면 이게 에이알인데 알이 삼이면 에이는 이. 자, 그리고 알이 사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일 항에서 오 항까지의 합을 구해봐라 라고 했으니까 뭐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공비의 항의 개수 빼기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거 이, 이 날라가고 이, 어, 이백사십이 이렇게 나오니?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을 보면 얘로 나눈 나머지는 x에 마이너스 일 넣은 거니까 이의 n제곱이지. 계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자, 그 다음에 이십사 번을 보면 등비수열이라 했고, 그럼 이건 에이 구의 등비 중항으로 보면 에이 구의 제곱이 백이니까 에이 구는 십 양수라고 했으니까, 자, 그럼 얘가 십이면 얘는 얼마냐면 이십이 되지. 그러면 r을 곱한 게 두 배가 r제곱 곱한 게 두 배니까 r제곱이 이가 되는 거지. 그럼 얘를 보면 오 넣으면 뭐가 돼? 오 넣으면 에이 구 더하기 육 넣으면 에이 십일 더하기 뭐 이런 식인 거지. 자, 그러면 얘 공비가 바로 r제곱이 되는 거잖아. 그럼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에이 구는 십이고, 그 다음에 공비의 항의 개수 몇 개? 열 개. 근데 공비의 제곱이 열 개네. 그 다음 빼기 일 이렇게. 그러면 얘가 얼마니? 보자. 음, 음, r제곱이 이네. 어, 십까지라 해서 항의 개수가 열 개가 아니고 오, 육, 칠, 팔, 구, 십 여섯 개지 항의 개수가. 여기가 여섯 개 이렇게 요거 계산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이십오 번을 보시면 계산만 좀 주의하시면 되는데, 첫째 항이 오분의 일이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에이 이로 나누면 r제곱이 사니까 공비가 양수니까 r은 이지. 그러면 일 항에서 n항까지의 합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공비의 항의 개수 빼기 일, 그 다음에 얘는 십삼분의 삼에, 자, 이번엔 제곱인 거지. 그럼 공비도 제곱이 돼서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도 오분의 일의 제곱이 될 거고, 자, 공비가 r제곱의 항의 개수 빼기 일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가 삼이니까 얘는 이렇게 지워지시고, 그 다음 십삼분의 이십오분의 일이니까, 근데 요거 지울게. 그럼 얘가 오가 되지.
그럼 십삼분의 오분의 일이니까 육십오분의 일이 되고 얘는 없어지지. 이의 n제곱 빼기 일은 육십오분의 일에 사의 n제곱 빼기 일은 이의 n제곱 빼기 일, 이의 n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되지. 그럼 그림 맞추기 일단 얘로 나누면 이의 n제곱 플러스 일이 육십오가 되니까 이의 n제곱이 육십사가 돼서 n은 팔 이렇게, 어, 육 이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에 이십육 번을 보면 등차 수열이고 그러면 사, 육, 팔 이렇게 되니까 얘네 둘이 더한 것은 두 배의 에이 육, 세 배의 에이 육, 그럼 에이 육이 열하나, 그 다음에 에이 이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를 빼면 항번호의 차만큼이 공차 십이, 그래서 공차는 삼 이렇게 나오지. 자, 공차가 삼이고 그러면 첫째 항이 얼마야? 요걸 보면 마이너스 사니까 자, 요거 구하면 일반항은 삼 엔에 일 넣으면 얘 나와야 되면 이게 일반항이지. 그럼 여기가 삼 엔 마이너스 칠이 되니까 계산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십칠 번은 이거 자체를 놓고 복잡하게 보지 마시고 어차피 지워지겠지. 요거 에이케이 뭐가 돼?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 그러면 얘는 이의 다섯 제곱에 이의 일 마이너스 케이 해서 이의 육 마이너스 케이 제곱 이렇게 되지. 그럼 얘가 이의 육 마이너스 케이 제곱이니까 그냥 육 마이너스 케이가 되고 시그마 케이는 일에서 십일까지 절대값 육 마이너스 케이. 일 넣으면 오, 이 넣으면 사, 삼, 이, 일, 육 넣으면 영, 칠 넣으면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 일, 이, 삼, 사, 십일 넣으면 오, 일, 이, 삼, 사, 오의 합은 얼마니? 십오. 두 개 있으니까 삼십 이렇게 되겠지.